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여름이 끝나가면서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해마다 이맘때 내리는 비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찬 기운과 땅에 남아있던 지열이 만나면서 생기는 기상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가 오면 달궈져 있던 땅은 더 빨리 식어가겠죠? 땅에서 올라오는 열이 없으면 본격적으로 일교차가 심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가을이 다가오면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가을이 되면 냉기가 코를 통해서 폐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여름 내에 더위로 열려있던 모공을 통해서도 우리 몸 내부로 냉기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또 계절성 비염은 일교차가 크면서 동시에 바람이 심해지는 겨울에서 봄이 되는 시기에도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어떤 일이 나타날까요? 각 계절마다 고유의 리듬이 있고 그 리듬에 맞춰 우리 배는 같이 움직여주면서 계절에 적응할 수 있도록 몸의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계절이 변화하면 우리 몸도 따라 변해야 합니다. 이렇게 계절에 상응해서 우리 몸을 변화시키는 힘이 배에서 나오는 원기입니다. 이러한 원기가 부족해서 계절 변화를 우리 몸이 따라가지 못하면 우선적으로 몸은 방어를 위해서 비염의 증상인 콧물, 코막힘, 재채기 등의 증상을 만들어냅니다. 왜 이런 증상이 생길까요? 계절에 적응하는 원기가 부족해서 몸에서 냉기를 이길 수 없게 되면 우선적으로 폐를 통해 들어가는 풍한의 기운을 막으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를 받으면 코에서는 공기가 통과하는 관문인 비점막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비점막으로 혈류를 과다하게 보냅니다. 결과적으로 비점막이 충혈되면서 비염의 주증상인 콧물과 코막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몸으로 들어가는 냉기를 코에서부터 줄여주는 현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냉기를 빨리 내보내기 위해 재채기도 수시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절에 의한 알레르기성 비염을 치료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계절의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우리 몸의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알레르기성 비염, 계절성 비염을 치료하는 처방은 우리 몸의 원기를 길러서 계절의 변화를 잘 따라갈 수 있게 하는 동시에 이미 몸에 들어온 냉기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은 대부분 만성적으로 생기는 양상을 보여서 단기간의 치료로 완벽하게 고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제 임상 경험상 3년 정도의 사이클로 비염이 주로 생기는 계절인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9월 중순경의 추분 무렵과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입춘에 맞춰 비염을 치료하는 것이 효과적이었습니다. 특히 몸의 원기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초중고생들에게는 비염의 치료가 전체적인 성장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3년 사이클로 치료하면 전체적인 건강이 증진되면서 알레르기성 비염, 계절성 비염이 해결됩니다. 치료 과정에서 침과 약침을 함께 병행하면 비점막의 우열이 완화돼서 콧물, 코막힘 등의 불편한 증상이 빨리 해소되어 일상생활이 편해집니다. 이상으로 대표적인 환절기 질환인 알레르기성 비염, 계절성 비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비염은 한방에서 잘 치료되는 대표적인 질환 중의 하나입니다. 한방치료는 콧만 보는 것이 아니라 몸을 전체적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다가올 환절기에 본인 또는 자녀분이 계절성 비염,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고생할 것이 걱정되신다면 한방치료를 받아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